저가랑 좀 비슷한 게 또 뭐가 있냐. 아, 이 가리지 않고요. 항상 끝까지 변함없이 가는 거.
아멘.
그런 기질이 있으신 것 같아요.
아멘.
정말이에요. 제가
음.
좀 그런 기질이 좀 있어요.
아멘.
살아오면서 제가 가만히 보니까 눈앞에 보는 것은 다 이익이 아니에요.
아멘. 아멘.
손해 따지면 손해예요. 그런데도 그 의리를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행하고 갔었고 이랬었고 또 사람을 만났었고 했던 그런 제 삶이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.
아멘.
아멘.
아멘, 아멘.
그런데 정말 이제 제가 그 기질을 또 누가 닮냐, 저희 아들이 닮은 것 같아요. 막내 아들이, 목사 된 아들이요. 제가 재미난 여러분에게 간증입니다. 이거는 이제 이 아이를 하나님이 이렇게 인도를 하시는데 제가 이제 기도만 했지 하나님 기뻐하는 목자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 기도만 했는데 하나님이 제가 생각하고 계획했던 것 그런 것들이 아닌 하나님의 방법대로 크게 이 아이를 이렇게 큰 교회라고 좋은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런 코로나 시대에 대교에서 이 아이를 계속 이렇게 부르고 하나님이 인도하시고 엊그저께는 이제 그 청년들만 한 2,000명 나오는데 가서 있다고 했잖아요. 그랬는데 목사고시 시험에 한 번에 다 합격하고 얘가 전임이 될 전도사 그 번수가 아닌데 전임 전도사가 된 거예요. 그래서 매일같이 근무해야 되고 이제 그 아이가 이제 첫 아이를 가졌는데 좀 더 이렇게 확장해야 되고 가까이 가서 주의를 해야 되고 또 아기가 있으니까 사례비도 좀 있어야 되고 이런 상황인데 딱 그 교회에서 불러가지고 집까지 이렇게 얻으라고 5천만 원이나 이렇게 나오고 그 근처에서 또 사례비도 오르고 이렇게 하니까 아이가 훨씬 더 적극적으로 주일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이제 엊그저께 제 남편 목사님이 딱 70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아이들이 이제 아이가 왔다 갔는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교회에서 갑자기 교회 그 큰 강단에 짐승 한 마리가 들어왔다는 거예요. 그 짐승이 뭐냐? 뭐겠어요, 여러분? 짐승 한 마리가 막 들어왔어요. 난리를 치고 막 강대상에 산돼지도 아니야.
산돼지.
조그만
두루.
뭘까?
토끼.
토끼. <laughs> 어?
뭐 있는데 그거.
있어요. 조그만 거. 뭐지요?
오수리도 아니고.
아, 비슷한 과.
아니고.
비슷한 과 있어요.
예.
뭘까?
고자 들어간 거예요.
고랑이 고랑이?
고양이 같은 거.
예.
그게 들어왔는데
예.
막 강대상 타고 틀어놓고 막 여기저기가 쑤셔놓고 난리 난리 법석을 피워대는 거예요. 이거. 그래서 사람들이 야, 고양이 들어왔다 이러니까 담임 목사님이 교역자들이 20명 된대요. 교역자들 다 풀어놓고 이 고양이를 잡아라. <laughs> 잡아라 그랬대요. 그랬는데 막 여기서 자꾸 난리들 아니겠어요. 그랬더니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고 막 여기서 막 이렇게 막 도망 피해 다니나 봐. 이 고양이를 잡아라. <laughs> <laughs> 너무 이 담임 목사님의 고양이를 <laughs> 그랬는데 우리 아이가요, 전도사가 아, 이놈이 딱 밑에서 잠이라고 난리는데 아무래도 싹 2층으로 올라올 것 같더래. <laughs> 그래가지고 2층으로 싹 가서 문 있는 데 가서 딱 지켜보고 있었더니 아닌 게 달고 고양이가 올라오더래요. 그래가지고 그 전에 이제 아버지가 고양이 한 마리가 우리 사택에 들어왔었거든요.
음.
그랬는데 상처가 나가지고 들어왔더라고. 근데 그 고양이를 상처를 약으로 싸매주고 약 발라주고 정말 반창고를 <laughs> 붙여줄 정도로 이렇게 안타깝고 막 그런 고양이를 그거를 갖다가 살려줬어요.
음. 음. 음.
저희 남편 목사님이.
음.
근데 그 고양이가 어떤 고양이를 데려와서 딱 새끼를 하나 낳았는데 그 새끼에서 또 7마리를 낳아가지고 우리 막 꽃밭이요.
어.
사택 꽃밭이 고양이 밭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사를 가려니까 그냥 가는 게 아니에요.
음.
이 고양이를 잘 키워줄 사람을 인터넷에 올려가지고요. 시골 농촌에서 누가 데려다 키운, 굉장히 동물을 사랑하거든요. 저희 남편 목사님. 그런데 이 아이가 그걸 생각한 거예요. 야, 그래, 아버지가 그 짐승들을 사랑하는 마음을 생각하고 거기서 이렇게 쫓고 달려간 게 아니라 살살살살살살 살살살살 이렇게 하면서 야옹야옹 살살살 <laughs> 이래가지고 이 고양이를 살살살 몰아가지고 이렇게 갑자기 이제 탁 잡으려고 하니까 그래도 깜짝 놀라서 고양이가 확 이렇게 피하려고 탁 잡았대요.
음. 음.
잡았는데 이 입으로 할킨 게 아니라 이 발로 이렇게 할켜가지고 여기는 좀 상처는 좀 약간 났지만 이놈을 잡아가지고 들고 <laughs> 1층으로 내려가니까 <laughs> 난리가 났대요.
음,
막 그냥 목사님서부터 목사님 명령을 했대요. 막 기립해서 막 박수를 치고 난리가 나서 목사님 되게 재밌죠. 얼마나 재밌는지 이 고양이를 잡았다 이거예요. 담임 목사님이 명령한 고양이가 아무것도 아니지만 다 놓치고 못 잡았는데 얘가 2층에서 이 고양이를 잡아들고 내려오니까 <laughs> 기립박수를 치고 너무나 그래서 그냥 얼마나 막 그 칭찬을 받고 자기도 너무 뿌듯했다는 거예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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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아무것도 아니지만 목사님이 명령을 했을 때 그 어려운 일을 책임을 지고 자기가 목숨을 걸고 그걸 잡은 거잖아요.
음. 아멘.
그러니까 아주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전임이 됐는데 또 그런 고양이까지 잡아가지고 얼마나 목사님의 신뢰를 받고 있는지, 아, 하나님의 은혜다.
아멘. 음.
정말 여러분 큰 교회에서는 그런 것들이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그런 것들을 봐서 우리 정하봉 우리 회장님을 생각하니까 그런 기질이야.
아멘. 아멘.
하나를 끝까지 밀고 나가는, 내게 이익이 안 돼요.
아멘.
정말 여름방학 때 자랑 아닌 자랑을 하는데 다른 아이들은 대학교 다니면서 여름방학 때 알바를 하면 일주일도 안 돼서 다 도망가고 안 와. 근데 이 아이는 2달 동안 끝까지 참고 해내고 이랬었거든요.
음,
너무나 신기하게 정말 어떤 상황이 벌어지면 야, 너는 목회자 기질 있다. 정말 인내심이 강하다. 정말 우스운 얘기지만요.
음,
또 같이 화장실을 가잖아요, 여러분.
음,
그러면 어떤 아이는 막 코를 잡고 두 번 세 번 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데 이 아이는 화장실에서 볼일 다 볼 때까지 콧노래를 불러요.
콧노래를 다 부르고 나오고, 그리고 큰 집에 작은 집에 큰 아이가 자기보다 태권도도 배우고 더 커요.
미정 씨.
그런데 바깥에서 싸우면 얘가 뒹굴뒹굴 뒹굴뒹굴 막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그 아이가 앵하고 울어요. 얘는 조그맣고 어린데도. 그럴 정도로 인내심이 있더라니까. 뭔가 아주 그 승부정신이 있더라니까. 그러더니 하나님이 야, 너 정말 목회자로 하나님 크게 쓰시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그렇게 사용되고 있어요. 자랑하는 게 아니라 기질이 누구를 닮은, 제가 그랬죠. 아, 나를 닮았네.
아멘.
<laughs> 그랬더니 남편 목사님 인정하더라고. 아, 나를 닮았네. 이 아이가 나를 닮았네. 그러니까 손해를 보더라도 내가 지금 눈앞에 손해를 보더라도요. 제가 남편 그 수반할 때 얼마나 그 어려움이 많이 있어요. 20년 동안. 그럴 때 큰 먼데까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일을 할 때 정말 충주까지 이사 갔는데 회사가 배가 이렇게 불 9달 될 때까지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거기를 3년 동안 다녔어요. 제가 다른 사람은 가까운 데로 다 옮겼는데 전 옮기지 않고 그렇게 했더니 그분이 저를 이 직책을 올려주면서 가까운 데 회사로 저를 옮겨주더라고요. 그렇게 좀 미련스럽잖아요. 교회에서도 그랬어요. 교회에서도 큰 데서 지금 저희 남편 오라고 그래요. 그런데 여기서 있겠다. 끝까지 개척할 때까지 있겠다. 이런 좀 투박한 정신이 있어. 곰탱이 같은, 현실로 볼 때는 곰탱이 같은 그런 정신이 있는데 결코 그게 지금에 와서 보니까요, 하나님 그 헛되지 않더라고요. 지금 정말 하나님이 그런 중심이 있잖아요. 일단 중심이 있으니까 끝까지 저희 가정을 지금은 모든 것이 자녀들도요, 저희 형제들 중에서 다 쟤를 봐라, 저 집에 쟤를 봐라 할 정도로 하나님 인도하셨고, 저희 남편도 모든 투병을 마치고 건강해서, 또 저도 역시 마찬가지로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이렇게 쓰고 계시는 것은 여러분 기질을 보고 하나님 쓰시는 것 같아요. 할렐루야.
아멘.
기질을 보고 지금 우리 위대한 약속교회 눈에 보이는 것 없고 사람이 없는 게 아니에요. 여기 얼마나 많아요. 뭐 1,000명, 2,000명, 3,000명, 4,000명, 5,000명, 6,000명. 이야, 정말 하나님 함께하는 교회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고 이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
아멘.
아멘.
더 끝까지 나가는 자들이 하나님은 눈여겨 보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.
아멘.
아멘.
하나님 함께 하시는 교회입니다.
아멘.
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입니다.
아멘.
하나님께서 사용하는 교회입니다. 받으시는 교회입니다.
아멘.
위대한 약속교회 보시라.
아멘.
그런데 오신 바로 우리 최영광 영광교회 최두성 목사님. <laughs> 네, 영광교회 최두성 목사님 나오셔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실게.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. 그죠? 우리 박영수 목사님 얼마나 이 영광교회 최 목사님을 칭찬하신지 몰라요. 죄송합니다. 정말 귀한 분이라고 오늘 말씀 들으러 왔죠.
아멘.
우리 성령 충만하시기 바랍니다.
아멘.
할렐루야.
아멘.
할렐루야.